시각장애인 뷰티 클래스. 이태원에 있는 에이치앤비 스토어 롭스 매장 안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임천수 씨가 진행하는 뷰티 강좌. 롭스 본사 직원과 매장의 직원들이 시각장애인 여성들을 일대일로 담당해 도움을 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피부결 정리를 위해 클렌징 워터를 준비해주세요. 화장솜으로 중지를 감싸듯 검지와 약지로 살짝 잡아줍니다. 클렌징 워터가 없다면 스킨이나 토너도 가능합니다. 화장솜을 클렌징 워터로 적셔 얼굴의 위에서 아래로 피부결을 정리해줍니다. 이마 측면부터 헤어라인을 따라 턱 밑까지, 눈두덩부터 볼 끝까지 피부에 자극이 가지 않도록 살살 닦아주세요. 다음, 보습크림 단계에서는 보습크림과 보습제를 사용합니다. 자신의 피부 타입별로 유분기가 있는 피부에는 보습젤만, 건조한 피부에는 가벼운 보습젤부터 보습크림 순으로 사용합니다. 두 가지 모두 얼굴에 톡톡 두드려 펴발라주세요. 파운데이션은 손바닥에 콩알 크기 정도로 소량 덜어줍니다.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턱 바깥쪽부터 입술 중앙까지 차근차근 두드려주세요. 다음엔 턱부터 이마까지 차례차례 위로 올라가며 제품을 발라줍니다. 턱에서 이마까지 차근차근 쌓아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손가락으로 펴바르고 눌러주는 작업을 반복해줍니다. 이 순서를 공식으로 외워둔다면 이미 바른 부분과 바르지 않은 부분을 헷갈리지 않겠죠? 이제 아이섀도우와 브러쉬를 이용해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눈썹 위치를 느끼며 그 위에 브러쉬를 사선으로 기울여 눈썹을 그리면 안정적입니다. 눈썹 안쪽에서부터 눈의 흰자 위, 검은 자 위, 눈꼬리 위 세 부분으로 구분 지으며 눈썹 사이 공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그려가면 됩니다. 이 중에 눈꼬리 윗부분의 눈썹이 가장 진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브러쉬 양쪽 면에 섀도우를 골고루 묻힌 다음 가루를 손등에 툭툭 털어낸 후 적당한 양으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마무리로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 눈썹 아래에서 위로, 중앙에서 끝으로, 위에서 아래로 빗어줍니다. 아이라인은 라인보다 깊이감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므로 움직이기 편한 부드러운 질감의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주세요. 방법은 펜슬 잡는 반대손으로 주먹을 쥔 상태에서 검지를 펴줍니다. 검지 위에 펜슬을 조심스럽게 올리고 라인을 그려주세요.
펜슬을 최대한 사선으로 들어 눈에 맞게 각도를 조절하고 아이라인을 다 그렸다면 손가락으로 살살 문질러 자연스럽게 정돈합니다. 자칫 검게 번질 수 있는 눈화장 위에 소량의 파운데이션을 살짝 덮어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블러셔 단계입니다. 검지와 중지로 섀도를 다섯 바퀴 정도 굴려 묻히고 반대쪽 손등에 한두 번 털어 적당량을 맞춥니다. 자, 검지를 펴 코 아래 대보세요. 그 선을 경계로 윗부분의 볼을 중심으로 손으로 톡톡 두드려 광대 끝까지 섀도를 펴 발라줍니다. 이제 립스틱을 발라보죠. 새끼손가락을 살짝 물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마주치는 입술 안쪽을 느껴보세요. 립스틱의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 손가락으로 확인했던 입술 안쪽에 제품을 발라줍니다. 립스틱이 두꺼워 바르기 어렵다면 새끼손가락에 묻혀서 사용하면 더 안정적으로 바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밤바라고 말하며 윗입술과 아랫입술을 서로 문질러주세요. 강사 임천수.
더 역시나 좋은 에너지를 제가 더 받은 것 같아요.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제가 더 많이 배우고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앞이 보이든 보이지 않든 어떤 장애가 있으셔도 본인을 꾸미는 거에 있어서는 되게 당당하게 좀 자신감 있게 하시려는 게 확실히 느껴졌었고, 제가 오늘 도와드렸었던 분은 완전 풀 메이크업을 하고 가셨었는데 정말 뷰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구나, 저도 오히려 좀 본받게 되는 그런 계기였었던 것 같아요.
도우미 최수지.